여러분은 오늘 밤 어떤 꿈을 꾸셨나요? 혹시 너무 생생해서 현실처럼 느껴졌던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아침에 일어났는데 무언가 중요했던 것 같은데 전혀 기억이 나지 않았던 경험도 있으신가요? 꿈. 그것은 우리 뇌가 잠든 동안 만들어내는 이야기입니다. 기쁘기도 슬프기도 때로는 무섭고도 알 수 없게 기이한 감정을 안겨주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왜 꿈을 꾸는 걸까요? 그리고 그 꿈들은 우리 삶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첫 번째, 꿈이란 무엇인가요? 꿈은 뇌가 수면 중에 만들어내는 이미지, 감정, 이야기입니다. 놀랍게도 사람은 누구나 매일 밤 4번에서 6번가량 꿈을 꾼다고 합니다. 단지 기억하지 못할 뿐이죠. 가장 생생한 꿈은 렘수면이라고 불리는 깊은 수면 단계에서 나타납니다. 이 단계에서는 뇌가 깨어있을 때보다 더 활발하게 작동하는데 바로 이때 우리는 현실처럼 생생한 꿈을 꾸게 됩니다. 흥미로운 것은 오늘 겪은 일이 바로 그날 밤 꿈에 나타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드림 래그라는 현상 때문인데요. 어떤 경험이 꿈에 등장하기까지는 무려 6일이 걸릴 수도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왜 꿈을 꿀까요? 꿈의 목적에 대해서는 여러 이론이 있지만 아직 확정된 결론은 없습니다. 어떤 학자는 꿈이 단지 무의미한 뇌 활동일 뿐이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많은 연구자들은 꿈이 정서적, 신체적, 그리고 정신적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믿습니다. 한 연구에선 렘수면에 들어가려는 순간 실험 참가자를 깨워 꿈을 꾸지 못하게 했더니 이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다음과 같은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불안과 긴장 증가, 우울 증상, 집중력 저하, 운동 조정 능력 상실, 체중 증가, 환각 현상. 이처럼 꿈은 단순한 뇌의 활동이 아닌 감정을 해소하고 기억을 정리하며 때로는 문제 해결을 위한 창의적 공간이 되기도 합니다. 잠들기 전에 복잡한 생각이나 고민이 있었다면 꿈은 그 감정을 정리하고 다음날 좀 더 명확한 해답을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꿈의 다양한 유형. 꿈에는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루시드 드림, 꿈을 꾸고 있는 자신을 자각하는 꿈입니다. 때때로 이 꿈에서 우리는 상황을 바꾸거나 조절할 수도 있지요. 악몽, 무서운 꿈입니다. 스트레스, 약물, 질병, 외상 후 스트레스 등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하며 반복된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반복되는 꿈, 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꾸는 꿈입니다. 이는 해결되지 않은 감정이나 문제에 대한 무의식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예지몽, 미래를 암시한다고 여겨지는 꿈이지만 대부분은 우연이나 기억 왜곡 또는 무의식적 예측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낮잠 중의 꿈, 실제로 잠들지 않아도 멍하니 상상에 빠질 때 일어나는 생각의 흐름도 기억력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꿈은 모두 같은 방식으로 꾸는 걸까요? 답은 아니오입니다. 개인의 삶의 경험, 감각, 기억, 언어 방식이 모두 꿈에 영향을 미칩니다. 시각장애인도 생생한 꿈을 꿉니다. 시각 대신 청각, 촉각 등이 뇌의 영상을 대신합니다. 청각장애인은 꿈속에서 수화를 통해 소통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컬러 대 흑백 꿈. 컬러 TV 보급 이전에는 흑백 꿈을 꾸는 이들이 많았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결국 꿈은 뇌가 가진 정보와 감각을 바탕으로 만들어지는 각자의 고유한 세계입니다. 다섯 번째, 꿈은 얼마나 지속될까요? 수면은 약 90분 주기로 이루어지며 그중 렘 수면 단계에서 가장 생생한 꿈이 발생합니다. 처음엔 몇 분간 짧게 나타나지만 점점 길어져 하룻밤에 총 2시간 이상 꿈을 꾸기도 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꿈을 기억하지 못할까요? 알람 소리에 갑자기 깨어날 경우 뇌는 꿈보다는 그 알람을 끄는 데 집중하게 되어 꿈의 기억은 사라집니다. 또한 뇌는 렘수면 중 기억 형성을 일부 차단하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 꿈을 기억하고 싶다면 알람 없이 자연스럽게 기상하기, 자기 전 꿈을 기억하겠다고 다짐하기, 꿈 일기 쓰기, 깨어나자마자 내용과 느낌을 기록합니다. 꿈의 제목 붙이기, 상징과 주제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꿈을 관찰하고 기록하면 자신도 몰랐던 내면의 감정이나 문제를 깨닫게 될 수도 있습니다. 꿈은 과학적으로도 심리학적으로도 여전히 많은 미스터리를 간직한 주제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꿈은 당신의 뇌가 보내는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 감정, 기억, 갈등이 녹아있는 작은 이야기들이죠. 그 꿈들이 당신에게 어떤 의미인지 혹은 단순한 이야기일 뿐인지 그건 당신만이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밤 당신의 뇌는 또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낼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당신의 꿈과 기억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앞으로도 더 깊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